예, 사 부입니다. 여기서 이렇게 접는 것까지 됐죠. 잠깐만요. 예, 이렇게 됐죠. 그러면은 여기를 아주 미세한 건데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핀 다음에 위에를 올려서 양, 아, 위에를 올려서 잠깐만요. 예, 됐습니다. 어떻게 한 거냐면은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피고 아, 이렇게 그냥 한 겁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걸 아래로 이렇게.